귀한 행사를 하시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씨비엠씨 브이아이피로 초청받으신 분들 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이렇게 귀한 행사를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모일 수 있다는 것 참 귀하고 또 귀한 일이라 생각을 합니다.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건데, 이렇게 기업의 최고가 모여서 내가 최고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 모습 정말 축하하고 또 축하드립니다. 아울러서 또 제가 축하드리기 원하는 것은 기독 실업인으로서 대한민국 경제를 건강하게 세워나갈 수 있다는 것. 아무래도 기독교인들이니까 양심이 있을 것이고 양심적으로 기업을 운영하다 보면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생각. 그래서 이렇게 양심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기업을 성공적으로 잘 이끌어가시는 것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. 또 아울러서 영향력을 미치는 씨이오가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또 씨이오를 많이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할 수 있다는 이 브이아이피 초청, 정말 귀하고 아름다운 일, 이것을 통해서 씨이오 한 사람이 변화되면 그 직장 내 많은 사람들이 변화될 거라고 보고 귀한 사역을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축하를 드립니다. 또 연합해서 하나 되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아름답고, 제가 또 생각하는 것은 지금보다 앞으로 더 많이 더 많이 부흥되리라 보고 또 축하를 드립니다. 우리 앞에서 축사하신 조상달 회장님께서 두 번 상달되라고 했는데 따따블로, 그 따블이 또 따따블로 성장된 것을 보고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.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아멘. 다시 한번.